여러분 안녕하세요. 발음교정센터 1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타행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타, 타, 타. 큰 소리로 따라 읽어주십시오. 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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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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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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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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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티, 티. 입 모양을 제대로 갖추어 주십시오. 이, 타, 타, 펴, 펴, 표, 표, 투, 투, 야, 여, 요, 유의 발음이 타행 중에서는 좀 어려운 곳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타는, 타는 이와 아의 합, 여는 이의 어의 합, 요는 이, 오의 합, 유는 이, 우의 합. 따라서 타는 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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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아 해서 티아. 태어는 여니까는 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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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어. 태어는 이, 오니까는 티, 오의 합, 티, 오, 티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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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오. 유는 이, 우의 합, 티, 우, 티, 우, 티, 우, 티, 우, 티, 우, 티, 우, 티, 우 하면은 타, 타, 펴, 표, 투를 옳게 발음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3번 1과 2의 글자들을 합한 것입니다.
다, 타, 터, 텨, 토, 톳, 투, 튜, 트, 티. 발음이 잘 안 될 때는 아행하고 그 연결을 시켜서 아야, 타, 톈, 어여, 더, 텨, 오요, 도, 톳, 우유, 두, 튜, 의이, 트, 티 해서 아행과 연관을 시켜서 읽으면은 또 쉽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타, 톈, 더, 텨, 토, 톳, 투, 튜, 트, 티. 그 다음 작은 별 노래에 맞춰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작은 별 노래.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서쪽 하늘에서도 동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노래 맞춰서 작은 별. 타, 톈, 트, 텨, 토, 톳, 투, 튜, 트, 티, 타, 타, 타. 타, 톈, 트, 텨, 토, 톳, 투, 튜, 트, 티, 타, 타, 타. 한 번 더. 타, 톈, 트, 텨, 토, 톳, 투, 튜, 트, 티, 타, 타, 타. 되겠죠? 다음, 네, 음성 녹음 혹은 녹음기나 휴대폰 혹은 컴퓨터에서 녹음을 해서 들어보고 잘못된 부분 각자 스스로 잘 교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칸공책과 연필, 그 3번에 있는 타행을 공책에 써가면서 큰 소리로 읽어가면서 한 번씩 써 보십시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